여기 어디쯤인데? 아니, 여기 어딘데? 왜 없지? 나 사기당한 거 아니지? 어, 여긴데?
10 meters.
10? 10m? 아, grazie. 땡아, 저 아저씨한테 물어보니까 옮겼대. 10m 앞으로 가보래. 아니, 이거. 뭐야, 왜 또 안 열었어?
오늘 안
8시 반부터인데. 아, 저 아저씨인가?
Do you have reservation?
Yeah, sure. 나는 도요타를 예약했는데 차가 없대요. 그냥 비슷한 차로 줬대. 다 그런다더라고. 다 내가 예약한 차 아니더라도 그냥 이렇게 비슷한 거면 준다더라고요. 디젤이네. 디젤이고. 뭐 운전하기만 편하면 됐지 뭐. 도요타를 빌렸지만 포드를 타게 됐고 뭐 화면은 크고 좋네. 일단 가자고. 저 휴게소인가 본데? 아, 아, 오토바이 왜 이렇게 많아? 오늘 뭐 어디 나들이 가신다. 와, 저렇게 가는 건데? 걷는 길이?
아래가 예쁘게 내려다 보이길래 들러봤어요. 이렇게 가르다 호수가 내려다 보이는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에스프레소에 물 살짝 탄 그런 느낌?
아니, 여기 좋다. 이렇게 우유도 주고 원래 안 주는데. 이거 맛있다.
왜 그래?
음. 어머.
어머, 왜 그래? <laughs> 뭔가 그냥 치즈랑 토마토랑 햄이야. 우와, 진짜 예쁘다. 이렇게 조그만한 창으로 view가 보이고 테라스도 있어요. View가 좋아. 이게 더블 침대인가? 근데 이불 따로따로 줘서 좋네. 화장실 시설은 깨끗한데 단지 문이 좀 프라이버시가 존중되지 않는 이 틈. 3일 동안 묵을 산장이에요. 되게 아담해. 동네가 진짜 조용하다. 평화롭네. 여긴 주변이 다 이런 민박집이야. 구름에 가려졌다. 여기 피자가 맛있다고. 와, 스포츠카들.
와, 진짜.
우와.
우리 집에 두 개나 있잖아. 현관.
아, 마을 진짜 예쁘다. 우리보다 먼저 시킨 사람들도 아직 안 나왔어.
아니, 이거 너무 양이 많은데?
그러니까 나 작은 줄 알았는데 큰데? 맛있게 먹겠습니다. 마르게리타. 이게 뭐람?
토끼를 나쁘게 남겨서 아 정말 후회하게 만들어야 돼.
<laughs> 아니, 약간 좋게 생각하면.
사과를 받아야 돼.
뭐야, 진짜 귀엽잖아, 생긴 거.
너무 예쁘잖아.
아, 인형 같아.
나도 좀 닮은 것 같네.
아, 진짜 똥똥해라. 귀여워라.
날씨 진짜 좋은데? 아니, 좀 흐린데?
여기 챙겨놓은 블루베리 잼. 어? 나 이거
그냥 시리얼이랑 물이랑 햄이랑. 민박집 같은 게 다리미라고 하더라.
응?
내 건 줄 알았어.
나
Prego.
와, 이걸 어떻게 먹어?
그래야지.
Qui c'è il sale e il pepe.
이거 위에를 깨가지고. 깨먹던데?
그래?
응. 어떻게 이렇게 잘 깼어, 저 아저씨는?
그러네.
아, 여기 옆에를 때리는 이렇게. 옆에.
이렇게 안 쓰지? 저기.
숙소에서 교통권을 줘가지고 버스를 무료로 탈 수 있대요, 일주일 동안. 볼차노까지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
뭐야, 뭐야.
어머머머, 어머, 뭐야, 뭐야, 뭐야.
어머,
거의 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사람?
어,
Go to Ortisei? 아, 그래서. Grazie. <laughs> 여기잖아. 4 minutes? 아, thank you. 얼굴을 자르고 있어.
야,
등산이 벌써부터 시작됐네. One day pass로 샀어요. 오늘 두 군데를 가려고. 여긴가 보다. 바코드가 어딨어? 뭐야? 아, 이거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서 파는 거야? 그냥 셀프로? 아니, 뭐 안내원도 없고 이게 뭐람?
뭐야, 이게. 어머머.
어머머.
이거 더럽네.
아, 이거 뭐 손잡이야? 이게?
어, 그런.
우와. 우와.
Die einzige, die es gibt.
Viewpoint로 한번 보겠습니다. 따라서 쭉 올라가야 돼. 10분 정도 걸어가면 viewpoint래? 어머, 저 쥐야 뭐야? 고양이가 쥐 잡는다. 어머, 너무 야생인데? <gasps> 충격. 쥐를 갖고 노는 거야. 쟤 심지어 목걸이가 있는데?
그러니까 애완견.
누가 키우는 애네? 일본인인가 봐, 저분들은. 저기 구름이 안 꼈으면 진짜 멋있는데. 구름이 몽실몽실. 안녕. 얼룩 염소야?
응.
뭔가 핫초코를 마셔보고 싶어. 크림이야. 단맛이 하나도 없어.
설탕 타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초코 맛이 거의 <laughs> 이 색깔만 봐도.
설탕 타먹어야 돼. 그런 거 가라앉아.
점심 먹을 때 되니까 사람들이 엄청 모이기 시작했어.
어머, 어머, 나오려고 그래.
<gasps> 어머, 어머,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머, 너 못 꼈다, 꼈어.
어머.
괜찮아? 어? 다시 들어가네, 알아서?
음, 똑똑하네.
똑똑한데. 바이바이. 바이바이.
이거 아니야? 이게 뭐야?
바람이 부네? 알록달록해졌 또. 세체다 가는 길 이쪽이다. 여기 마을 괜찮은데? 세체다 이쪽이다. 아, 저기네. 여기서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야 돼. 헉, 에스컬레이터 엄청 높잖아.
와, 굉장히 긴 터널을 지나가야 되네. 저기로 또 올라가는 거네? 셀프로 되네. 시원하구만. 여기가 끝이 아니었어. 여기도 아니고. 우와, 진짜 멋있다. 와, 구름이 내려앉아서 더 멋있는 것 같아. 이쪽으로 쭉 내려가서 점심시간이라 저기 가서 점심을 먹고 저기 정상으로 갈 거예요. 여기는 이제 9월 말인데 손 시렵고 좀 추워가지고 장갑도 낄 수 있으면 끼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Essen haben wir ja noch ein bisschen was dabei.
추워서 밖에는 도저히 못 앉겠는데 사람들은 대단해. 굴라시라 그래서 국물인 줄 알고 시켰는데 이거는 뭐야?
나도 있어, 언니.
감자야?
산을 컨셉으로 한 건가?
<laughs> 그런가 보다. 산이 컨셉이네. 이게 뭐지? 감자인가? 되게 한국적인 맛이야. 먹어봐. 맛있는데? 한국적이야 뭔가. <laughs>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So like the
정상을 향해 출발. 아, 저기 구름 없으면 진짜 멋있는데.
진짜 멋있다.
아주 몽환적이야. 구름이 껴가지고. 와, 엄청 가파르다. 시작 준비됐어?
나 아직 준비 안 됐는데.
<laughs> 저기까지만 가면 돼. 진짜 여름에 왔으면 진짜 이뻤겠다. 아, 여기 언덕이 진짜 대박이야. 민둥산 못지않아. 힘들게 올라왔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고.
저기까지 길이 있네.
와, 장난 아니다 여기. 못 올라가는데 누가 저기 있네. 이 운무 때문에 위험해서 못 가는 것 같은데 원래는 이쪽으로도 갈 수가 있나 보다.
너무 소름 돋는다.
오, 할 수 있을 것 같아.
와, 씨.
돌아가는 길도 너무 이쁘잖아. 내 스타일이야 여기 풍경. 구름이 조금씩 걷히고 있는 것 같아. 사라져버렸다. 우두두두 떨어지겠다.
겁나 빨라.
뭘 그렇게 잘 주워 먹었는지. 헉, 통통해.
사람들 되게 좋아해.
어머, 틈새가.
통통 튄다, 통통.
어머머머. 이게 스트루델, 애플 스트루델이라는데 이 지역에서 유명한 스트루델이래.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시켰어요. 맛있어?
응.
애플 크럼블인데 크럼블이 없는 맛이네. 뭐야 이거는? <laughs>
그러니까 이거
컵라면.
야경을 보면서 먹어줘야
그니까. 진짜 이런 데 조심해야 돼. 카트라이더야 지금. 지금 지나가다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잠깐 차를 세우고 풍경을 만끽하려고 왔습니다. 어제 맑았으면 약간 이런 느낌이었을 텐데.
여기 카레짜 호수 주차장인데 여기서 바로 내려가면 호수가 나오더라고요. 주차장은 되게 넓어서 지금 11시쯤인데 자리가 넉넉했는데 12시 이후에 오면 자리가 없을 것 같아. 이쪽으로 가는 건가 보네? 뭐야. 이쪽으로 가면 바로 호수인가 보다.
바로 앞인가?
바로 호수야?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우리 거의 없네.
아, 와, 이게 카레짜 호수구나. 오, 날씨가 그래도 오늘 좋네.
그러네.
저기 안에 보면 물 색깔이 되게 청록색이야. 저쪽으로 이제 산책로가 있는데 한 바퀴 도는데 1시간 정도 걸린다더라고.
산책로는 안 걸어도 될 것 같아.
너무 춥다.
그지?
산책로 가면은 뭐 다른 방향에서 보이는 건데 이 방향이 제일 예쁠 듯.
어.
물이 맑아서 안에가 다 보인다. 이탈리아 느낌이 하나도 없어. 강아지 귀엽다. 독일 맥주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야. 진짜 햄버거 너무 먹고 싶더라. 파스타 이런 것만 먹다가.
나와야 되는데.
치킨잉?
이런 맥주 맛은 처음 먹어.
네? 신기하네 진짜?
그지? 여기 사람이 이렇게 많이 몰았다고?
내가 그냥 흑맥주 먹으라고.
<laughs> 그럴걸? 맛있어? 응. 건강한 맛이야.
햄버거가 육즙이 하나도 없어. 햄버거가 너무 건강한 맛이야. 육즙이 다 빠져버렸어. 약간 뻥튀기 같은 거 파는 데인가 본데 여기가 메인 광장인가 봐. 저기 동상 머리 위에 비둘기 한 마리가 앉아있어.
여기 로아커가 볼차노에서 만들어진 이게 돌로미티. 수저가 무슨 밥수저를 줬네? 나는 무슨 카푸치노에다가 모카, 뭐 초콜릿 이런 거 들어가는 거. 원래 이런 거 안 마시는데 오늘 특별히 로아커 카페니까 마셔봐야지. 이런 것도 주네? 로아커 서비스야?
나는 왜 안 줘? 여기 있구나.
거기 들어있잖아. 여기 커피 마시니까 이런 쿠폰 해줘가지고 또 샵을 구경할 수밖에 없는. 처음 보는 맛들. 조그만한 거 담을 수도 있어요. 100g에 3.4돌.
커피 괜찮네.
징그럽던데? 디자인이? 이거 두 개 사고 10% 받았어.
여기는 다 괜찮다.
그니까. 여기 우리 주인분이 추천해주신 가게잖아. 차오. 약간 매콤한 피자 있으면 나 매콤한 거. 케밥도 먹을 수 있고 피자도 먹을 수 있고.
맛있겠네. 소스. 아, 소스 안 챙.
어, 어, 아, 음?
어때?
하나도 안 매워. 괜찮아. 자극적이야. 약간 매콤하네.
음.
여기 안에 뭘 넣어도 될 만큼 큰데 치즈를 좀 넣어보지.
뭘 말래?
와, 비 오니까 구름이 완전 내려앉았어. 운치 있다, 운치 있어.